3.4 절대 안 쓴다.
여기 짚라인 있거든요.
타고 고고싱 할까요?
오, 다 탄다, 다 탄다.
아우.
오,
감사합니다. 키크다 돌리지마님.
내가 만든 거 타니까 뭔가 기분이 좋은데요?
<laughs> 정말 소확행이네, 소확행. 딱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
경량탄창 없을라나? 아, 경량총 없을라나? 경량총?
중량총이요? 어, 나 총알 엄청 많다, 중량총.
어? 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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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기 있구나. 어, 아, 아.
아, 이게 스킬을 왜 써? 아, 플레이유. 이거 빼야겠어요. 쟤는 너무 잘 써.
짚라인 만들었거든요?
어우, 근데 지금 근데 쳐맞아가지고. 문 열었다 닫았다 이 사람.
저 빨간 표시는 뭐지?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저기 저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와. 휴.
옆에 하나 붙었어요. 왼쪽에.
네. 저거는 돌아가지고 죽여버려야 돼.
저 이제 총알이 없어요. 경량 총알.
큰일 났네.
뭐 EMP 달아놓고 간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총알이 없다.
아, 쉣! 졸래 때렸는데 안 뒤지네. 개 같은 거. 제 쪽에 있습니다.
백스텝, 백스텝.
나 총알이 없어서 뭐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다. 죽방대전? 죽방대전?
오, 살린다. 아예 죽방이 난대.
간다! 간다. 나도 총알 없어요, 지금.
내가 막아줄게, 지브롤터야. 준내 막아, 준내 막아, 준내 막아.
발차기! 발차기!
뒤에도 있다, 뒤에 있어요.
죽방!
아, 죽었다!
죽방!
뒤에 왔어요. 아, 나 초대치기만 해, 오늘.
안 돼!
<laughs>
<laughs> 총알이 없어.
끝났어요?
네.
데미지 많이 가긴 했네. 죽이지 못해. <laughs>
220.
돌았나. <laughs> 저 딱 6 더 맛있어. 226.
어, 무기 없으면 너무 빡쳐. 할 수 있는 게 죽방밖에 없어.
아, 앞으로 총알 많은 걸 모아야겠다.
이게, 이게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뭐야, 나 전설 나왔네?
그게 뭐야.
미라지 전설 스킨 나왔네?
부럽습니다.
하하. 근데 미라지가 없는걸요? <laughs> 아, 미라지 얼마야? 개비싼데? 6,000원 더 모아야 되는데?
아, 그냥 페파가 존나 재밌네요.
옵치 때부터 전설충이래, 나보다. <laughs> 제가 옵치 때도 전설이 개잘 떠가지고.
아,
KM님 어서와요. 키 크다고 놀리지마님 아시는구나. 형 여기서 라인 장인으로 유명하죠.
일단은
네.
존나 어렵네요.
개어렵죠.
존나 어렵네요.
근데 저희 되게 늘었어요. 원래 0 데미지였는데 220까지 갔다는 건 굉장히 굉장히 큰 성장.
일단 우리 걸을 총 일단 햄록.
햄록 개새끼.
<laughs> 햄록 걸러.
<laughs> 햄록 쓰레기. 아우.
햄록은 무조건 거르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햄록이랑 기역자 총 걸으세요. 기역자 총. <laughs> 뭔지 알죠? 기역자 많거든요. 한 3개 정도 되거든요.
얼터네이터도 기억자거든요.
아, 근데 얼터네이터는 약간 기역인데 휘어있는 기역이잖아요. <laughs> 휘어있는 기역. 그거는 괜찮아요. 각진 기역자 걸으세요. 자, 갑시다.
아, 일단 모잠비크 걸으세요.
이번에는
모잠비크.
모잠비크 오케이.
세 발밖에 안 들어가.
권총 샷건. 쏴지지도 않아. 그냥 걸러야 돼. 이제 추워진다.
아, 이게 뭔가 짚라인 만드는 게 개재밌네.
<laughs> 아, 근데 애들이 진짜 너무 좋고, 그리고 이거는 저격총을 또 많이 안 사용해봐서 낙차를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상대방이 쏘면 난 겁나 맞고 있는데 나는 못 맞춰.
어, 빡빡이 레이스잖아. 대박. 전설 스킨이네. 라드 하운드지. 라드 하운드. 패스파인더 최고 하는 거 졸기.
Come on, friend. Time to win.
뚱뚱. 최고. 최고. 또 전설 스킨이에요, 2레벨도. 개 이쁜데, 이거? 레이스.
This is your champion.
빡세, 빡세.
이게 뭐지? 그러니까 다른 게임은 총알 없어서 죽는 경우가 드문데 이거는 총알 소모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총알 거의 너무 힘들어요.
This might be a good place to land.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두두두두둑 쏘면 안 될 것 같아.
Battle lies below.
어, 다 떨어졌어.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다른 데 가는데요, 하나?
어, 네프죠? <laughs> 저기 아무것도 없는데 왜 절로 가지? 어, 피스키퍼가 그나마 샷건 중에 제일 쓸만하고.
일단 나는 SMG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저는 딱 중량탄.
근데 좀 아쉬운 게, 저격전 나왔을 때는 좀 짤짤이밖에 데미지를 못 넣어서.
저격, 그니까요. 아, 샷건, 이번에 샷건 들고 다녀야겠다. 아, longbow.
R-99 또 줬다.
R-99 좋은데.
좋다고요, 이거? 반동,
아까 잘하시지 않았어요, 그걸로?
이게, 쓸라 그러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총알이 너무 금방 달아요.
아, <laughs> 아, 총알, 탄알도 많아야 되고, 자동총이어야 되고, 아, 까다롭다. 총 고르는 것도. 근데 그게 아니면 진짜 싸우기가 까다로워가지고,
햄록 나왔다, 씨부랄. <laughs> 손절 쳐야 될 거.
손절총. 진짜 점사 손절총. 총알 종류요? 총알 종류는 경량, 에너지, 샷건, 중량 이렇게 네 가지 있습니다.
샷건이 좋다고?
샷건이 사기이긴 해요. 근데 못 맞춰서 그렇지, 우리가.
안 죽던데요?
못 맞춘 거예요.
아니에요.
<laughs> 못 맞춘 거지. <laughs>
Peacekeeper here.
Peacekeeper here.
있습니다. 피스키.
EVA-8 자동은 어때요?
Wingman here.
EVA 8자동? 그게 뭐죠? 저 총을 다 아는 게 아니라서.
Let's go. Hostile right here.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하복. 어, 이거 괜찮아요.
Heavy ammo here.
하복 괜찮은데 이거 쓰실?
사이가급? 어디요? 그래서 지금 shotgun이랑 그거밖에 없거든요. 아, 하복 라이플 이거 써야겠다.
Using grapple.
잠시만요.
어, 피스키퍼?
아, 근데 중량 탄환이 너무 많은데.
피스키퍼?
중량 확장탄 먹어놔야 돼.
저 피스키퍼 한번 써볼래요.
네네. 스키퍼 쓰시고.
피스키퍼가 좋다고? 오케이.
아니, 아니, 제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브
에바, 에바. <laughs>
어, 저 그거 끼다가 피스키퍼로 바꿨는데?
아, 그래요? <laughs> 피스키퍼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햄록 있다. 거른다. 햄록 단발 되나? 그거 되면 쓰고 안 되면 안 쓰겠다. 아, 단발 된다. 단발로 쓰겠습니다. 햄록. 햄록은 단발로 써요.
어, 그 에너지탄 있었잖아요.
네, 에너지탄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중량 탄창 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아, 있습니다. 다. 다 있습니다.
경량 주세요.
경량은 없습니다. <laughs> 어, 레이스 이거 타야겠다. 오. 어, 뭐야, 왜 다.
테르밋 수류탄.
Throwing thermite grenade.
어, 아니네. 오. <laughs> 어디였지, 우리 팀? 아, 멀리 있네. 구덩이를 좋아하네, 저분.
Thermite grenade out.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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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예요, 방금?
어, 뭐야. 뭐야, 나 왜 피달아?
또 불 닿았는데?
The ring is quite far. There is not much time left.
님 뭐 던졌어요?
네.
Giving my shields a
종수님 뭐 던졌죠?
네.
recharge.
세열수류탄 던졌구만?
세열수류탄 테르밋 어쩌고저쩌고였는데?
테레비 수류탄인가? 그게 가루로 확 터져가지고 불 나는 건데. 레이스 대 시메트라입니다, 레이스. 근데 단점은 상대편도 저걸 탈 수 있어요. 아, 이분 구덩이가 여기라서 좀 있구나. 뭐가 많네.
Ready to fly on a zip line.
짚라인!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햄록을 타요.
너무 재밌어.
어, 근데 여기 어디서 나갔죠? 아, 이분 이거 놀라고 만들었네, 이거. <laughs> 이거 직진샷 뭐야?
<laughs>
우. <laughs> 갑시다.
여기 위에 뭐 있나?
나기라고님 안녕하세요. 아, 저희 이거 나가야 되는데. 아, 여기 있네. 구덩이 나가는 곳. 아, 이분은 <laughs> 위도우메이커랑 바스티온 합쳐진 걸로 잘 넣었어.
겁나 재밌잖아.
우후. 듀오가 이러니까 3명 중에 1명이 답답하니까 혼자 갔죠. <laughs> 아유.
어, 괜찮아.
Incoming care package.
패스, 패스파인더는 귀여우니까 봐줘야지.
아, 여기 있다. 다 왔다. 네? <laughs> 졸기기남. 근데 답답한 거는.
왕?
Here I go.
진짜 3명, 3명 했을 때 한 명은 꼭 혼자 가.
<laughs> 맞아.
<laughs>
아, 근데 패스파인더 목소리가 너무 귀여워. Here I go.
맞아요. 되게 약간 귀여움. 그냥 귀여움.
어, 쟤.
여기 있다. 설치해줬다. 저 탑시다.
Thank you.
오, 땡스한 거.
어, 뭐야, 나 왜 안 타죠?
우. 와우. <laughs> 그래도 이분이 레이스라 다행이네. 안 그래서 우리 계속 쫓아가다가 끝났을 텐데.
와,
뭐야?
미개한 뚜벅이.
<laughs> 미기한 또. 아이.
Using grapple.
다음에는 내가 먼저 패스파인더란다. <laughs> 혹시 누가 타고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누가 타고 올라갔는데?
어?
잠시만.
누가 타고 올라갔다고요?
네. 방금 타고 올라갔는데?
내 거 지프라인을요?
아니, 아니, 저쪽으로, 저쪽. 지금 총소리 듣잖아요. 저 사람 있음. 아, 알아, 알아, 알아. 저 있습니다. 나 저격총이 아니야. 미안한데. 가서 싸워야 돼.
나도 아니야.
싸우려면 가서 싸워야 돼. 얘 경량탄 많이 드세요. 종순이 여기서 경량탄 많이 드세요. 들어와서. 제 건너편에 있어요, 멀리. 무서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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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데?
아, 아, 레이저 다가온다. 저쪽에 있어요, 근데.
오오오오오오오. 어.
뭐야, 이거.
죽임, 죽임. 죽임, 죽임, 죽임. 죽였는데 빨리 들어가!
저, 이거 짚라인 사망각이거든요, 짚라인? 타면 죽어요.
아, 돌았나. 개 같은 거! <laughs> 이 앞에 있어, 이거. 원래. 우리 레이스가 해줄 거야. 제가 걸은 종이요. 지금 햄록 걸으려 했는데 그냥 단발로 쓰니까 할만한 것 같아요. 단발로 쓰면. 점사면 거른다. 하긴 지금 거르고 말고 할 총알이 없어. 총이 없어요. 지금 우리가 불리해요. 오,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우리 레이스 잘해. 가서 방해해주자. 어, 아니다, 아니다. 여기 왜, 여기 팀,
안돼, 우리 레이스.
아, 이 새끼들 티밍 하는데?
티밍 한다고요? 아, 그러네. 어, 또 싸운다.
아, 아니다, 아니다.
어, 저 혼자 시체로 있네요.
레이스. 네, 저, 어디 복원하려면은 20, 48초 남았는데?
형, 피스키퍼 쓰레기인데요? SRY, sorry. 손절치겠다, 마인드.
<laughs> 아니, 저 좀 살려줘요.
오케이.
살려줘요.
이미 멀어요.
뭘라고요?
존나 멀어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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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까지 간 거야?
거기 4명인가 5명 있어가지고 그냥 버렸나봐요.
어, 나 시야가 어두워. 여기 추워요. 아이고.
참.
<laughs> 죽었네. 아, 전멸했어요? 에라이, 레이스 이 배신자 새끼. 어, 진짜? 배신해서
근데 피스키퍼 별론데요?
피스키퍼 말고 에바 써야 돼요, 에바.
<laughs> 에바?
<laughs> 네, 에바 써야 돼. 에바 써야 돼요, 에바.
개 에바네, 씨발. 에바 그냥 들고 있을걸. 아,
아, <laughs> 아, 죽일 수 있었는데 개 같은 거 앞에서 걸리적거려가지고. 아, 자기장이 올 줄 상상도 못했다.
아, 그 도와주려고 거기 짚라인 타고 가다가
아, 어, 근데 슬슬 좀 재밌어지는 것 같은데, 슬슬?
<laughs> 짚라인, 짚라인 딱 탔는데 3대 1이야.
<laughs> 거디 막 쿠팡맨. 배달 왔습니다.
이미 스타폼 누워있어. 별거품 누워있어.
예, 이미 누워있고. 이미 자기장에서 통구이 되고 있고. 까마귀 통구이.
아,
즐겜 가자. 지금 즐겜 계속 즐겜 했어요.
어, 페파 너무 재밌는데? 페파 사랑스러워요, 그냥.
<laughs> 저거 좀 페파 너무 좋아하는데.
어, 뭐야?
오, 잡혔다.
어? 저 피스키퍼 스킨 나왔어요.
오, 쓰라는 건데? <laughs> 쓰라는 거 아닙니까?
똥총 거릅니다.
근데 피스키퍼 데미지는 에바보단 세요. 그러니까 피스키퍼가 펌프 샷건이고 에바가 사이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니, 근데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멀면 안 맞는데.
그러니까 멀면 안 맞죠. 당연히 샷건을 누가 멀리 쏩니까? 아, 점프 마스터네 또.
싫어, 나 페파만 무조건.
중국인이다. 중국분이다.
에바세바 땀치 콩치?
10원에 핵 판매한다 그런 걸 거예요, 아마.
Ready to go.
안 봐도 뻔하지.
아, 오, 우리 팀 핵이에요?
10위안에 핵을 팔겠습니다 이런 걸 겁니다.
근데 이거 team kill이 안 되잖아요.
그러겠죠? 몰라요.
네, 이거 team kill이 안 돼가지고, team kill 안 돼서.
<laughs> 근데 아, 그러네. 팀 kill 안 돼. 내가 수류탄 던졌을 때 안 죽었으니까.
예. 근데 자신은 왜 달죠?
Introducing your champion.
<laughs>
There's a thin line between life and death.
와, 433처치, headshot 723.
You'll find me there.
그런 사람들 많으면 어떻게 이겨?
This might be a good place to land.
오케이. 중계서 갑시다.
제 영혼의 영웅은 패스파인더로 정했어요. 어, 뭐야, 벌써 한 명 손절 쳤는데?
영, 어? 아니, 뭐야. 지가 찍어놓고 나가버려? 램보 뺐는데요?
아, 램법이에요?
네.
아, 역시 핵쟁이들, 핵 판매쟁이들.
램보 그냥 씨게 당해버리기. 이제 차라리 둘이 편해. <laughs> 어차피 둘이 다녀가지고.
따라다녔다. 오, 깜짝이야.
어, 에바 먹었다. 여기 갑바 있습니다. 꺾여있는 기역자총.
Attention. First blood.
샷건으로 그냥 다 잡아버려.
아, 따. 아,
<laughs> 여기로 나갑시다. farming만 잘해, farming만. Farming 잘하고 배달도 잘하고.
Using grapple.
유진 그래플. 와우. 어, 이거 후크, 이거 후크 cancel 되는데? 이거?
네.
이거 위도우처럼 쓸 수 있겠는데요? Hookshot 같이?
Hookshot? <laughs> 에이펙스에서 hookshot? 어, 여기 조준선 하나 있는데.
Round one. Beginning ring countdown.
여기 조준선 하나 있어요, 드세요.
저 홀로 이거 1배, 1배짜리 하나 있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다 낄 수 있나? 낄 수 있네.
와.
두두두두두두. 여기 먹고. 어, 왜 열리는 소리 안 들리지? Headshot, headshot. Flatline.
햄록 버스트 떴다, 드디어.
Hemlok. 그거 단발로 쓰니까 쓸만하던데요, 근데? 어, 혹시 경량탄 필요하세요? 경량탄? 경량탄 안 쓰는데 겁내 많은데.
네, 경량 필요해요. 어, 뭐야.
네, 가서 갖다 드리겠습니다.
가변형 sniper.
저 가변형 그거 생겼거든요?
아, 근데 전 sniper를 이번 판 안 쓰려고. 여기 낭떠러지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닌가? 이 폭포 떨어지면 죽을 텐데.
한번 죽어봐요. 아, 피스키퍼 손벌, 손절, 손절.
네. Peacekeeper 손절. 그 스킨도 나왔는데 스킨 나왔으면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더 좋은 거 나왔어요.
올라가.
카빈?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카비.
Attention, eliminated. There is a new kill leader.
A champion just fell.
저는 중량 탄환 좀 주워주세요.
They must not be very good.
개 무서워. 얘 떨어지면 못 올라온다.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요. 여기 제가 갖다 놨어요.
어, 네네네. 오케이.
여기 ping 찍어놨어요.
Heavy ammo here.
Heavy ammo here.
경량 다 드릴게요. 경량 다 드리죠.
뭔가 이상한 4배 같은 거?
Attention, the kill leader has been eliminated.
어? 이거 가지실?
왜요? 뭐죠? 뭐 그랬죠?
Ultimate?
아, 오케이.
Here I go.
Here we go.
Hemlok Burst?
어? Ultimate 하나 더 먹었다.
Ultimate accelerant here.
Hemlok 써야겠다. 아닌가? Flatline 쓰자.
오!
오케이.
오! 오! 오!
아, 제가 써볼게요.
오! 오!
<laughs> 아, heal pack 4개 있네.
Ultimate. 경량.
이거는 뭐가 좋을지 서로 고민.
근데 문제는 서로 별 차이 없어.
네, 맞아요. 어차피 둘 다 점이야. <laughs> 어? 가변형 홀로?
경량 탄약 겁나 많긴 하다.
아, 가변형 쓸모.
아, 여기 주사기 있어요.
제가 겁내 주워가지고. 네. 아, 중량 탄환 있어야 되는데. 중량 탄환 68번밖에 없어가지고.
저 경량 탄환 480발.
내가 아까 거의 그 정도 버리지 않았나요? 아우, 경량만 많이 나와. 아, 경량밖에 없어.
경량 500, 520발. 중량 탄환
이제 총알 없어서 부족할 필요는 없.
이것도 부족하면 어떡하죠?
어, <laughs> 총알 낭비?
오!
확장된. 왜요, 왜요?
이거 드세요.
이게 뭐죠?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는 드셔봐야 될 것 같은데.
왜요?
디보션 LMG.
오케이. 이게 뭐지?
완전 자동 에너지 경기관총이래요.
아, 이거 에너지 안 써요. 에너지 안 써. 있을 때 그렇게 돼. 막 이렇게 잉 하다가, 어, 갑자기, 갑자기. <laughs>
Warning, ring movement in progress.
라고요? 어, 이거 뭐야?
The ring's moving, friends.
내가 이걸 쓸까?
<laughs> 몰라.
<laughs> 아, 아, 총알 진짜 부족한데? 이거 못 싸우는데? 저희 총알 파밍하러 떠납시다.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자기장 오는데요? 들어가야 되겠는데?
Zipline deployed.
쏠러 가야 돼. 오케이. 오, 그 개편하네, 패스파인더 거.
그죠?
Delivering care package.
아, 근데 둘이서 지금 10분대 남네, 10분대.
Incoming care package. I love loot.
우리 숨어 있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어, 어! 오, 깜짝이야.
오, 헉, 포코다.
죽는 데인 줄 알았어요.
저도.
폭?
거의 템 파밍할 거 많다. <clears throat>
어, 여기 부활시킬 수 있는 데인데?
네네.
주사기.
부활, 주사기, 샷건 탄환. 피스키퍼.
얼티밋이다. 이거 내가 쓸까? 한번?
네, 써봐요. 근데 이거 꽉 차 있으면 못 쓰고, 쓴 다음에 써야 돼서. 일단 저희 들어갑시다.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얼티밋 쓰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궁 다 안 차셨구나. 도이,
삥!
도이, 도이, 도이. 아, 템 파밍이 에반데? 아니, 총알 파밍이 에반데.
다행히도 총알은 많네요.
<laughs> 경량 탄환.
480발. 충분하다, 이 정도면.
총알, 여기 앞에서 지금 그거 떨어졌거든요. 그, 보급.
고급이요?
여기 털렸다, 하나. 네, 그거요. 그, 개꺼. 개꺼, 그, 라이프라인? 라이프라인?
Ready? It's zipline time.
어? 저기 뭐 보라색이 보이는데? 오. 아, 중량 탄환이 없으. 자기장 옵니다.
아저씨는 이런 거 안 되죠?
저요? 아! 안 돼! <laughs> 아니.
어, 여기 파밍 안 됐다. 근데 쓰레기 피스키퍼예요. 쓰레기 피스키퍼.
아, 그걸로 더럽게. 파밍, 파밍.
어, 여기 중량 탄환 있어요, 여기.
오케이.
Heavy ammo here.
Heavy ammo here. 어, 여기도 있어요.
Heavy ammo here.
어, 윙맨도 있어요.
Wingman here.
Wingman 좋죠. 어, 뭐야? 왜 자꾸, 버려.
Wingman 하나 먹고, shield cell 먹고, 세일 술탄 버려. 126발 정도면은 싸울만. 저희 또 들어가죠. 그리고, 아, 어떻게 올라가지? 2층.
아, 우리 다음 자기장이 보이는구나.
아니요.
아, 이거 패스파인더 특 효과구나, 이게.
네. 네네네. 미리 들어갈 수 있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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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여기로 가야 되네? 근데 막혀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거기로 못 올라가지 않아요?
막혀 있는데?
여기 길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안 털린 거 있다. <laughs> 후. 중량탄, 중량탄.
스핏파이어.
저기도 있어요.
경량.
피스키퍼에 저걸 달면 엄청 세겠다. 저희 들어갑시다. 앞에 총소리가 들리네. 1분 33초 남았네.
Using grapple.
요거도 있다. 이 중간에 엄청 많네. 갑시다. 슈. 우. 우.
저 엄청 싸운다.
아래 보여요.
Who's ready to fly on a zip line? I am. 1 minute. The ring isn't far.
어, 보여요, 저도.